네, 티티비 임현철입니다. 오늘은 요즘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제가 맨날 항상 산악훈련을 항상 하는데 오늘 그 산악훈련 직캠 브이로그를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오늘 아휴, 이 날씨가 좀 이 산을 뛰는데 대전의 식장산이라고 저희가 항상 런닝하는 곳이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그런 한번 브이로그식으로 한번 찍어보시죠. 총 사 점 오 킬로미터가 되는데 일 킬로미터마다 제 상태를 한번 제가 영상을 찍어서 실시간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럼 Let's get it. 날씨가 너무 좋은 것 같네요. Let's go! 출발, 출발! 출발합니다. Let's go! 일 킬로미터 왔습니다. 초반에는 다 내리막길이고 막 내리막길이 많아서 뛸만해요. 카메라가 많이 흔들리는 거 어쩔 수 없습니다. 일 킬로미터째
분 십사 초.
이 킬로미터 돌파! Let's go!
초.
사 킬로미터째 죽겠다. 이. 네! 이렇게 식장산 사 점 오 킬로미터를 다 뛰었습니다. 저의 기록은 비밀입니다. 여기 식장산이 오르막이 있어가지고 경사, 경사 때문에 계속 오르막이에요. 죽는 줄 알았어. 오늘도 운동권 Let's get it!